저게 저거구나.
바카비타이.
뭔 노랜가 싶었지. 토고다.
님들 도고 위에 있어요. 지금 위에서 지금 보고 있었어요. 이 색깔, 예, 지금 짝집 쪽 갔어요.
호구?
뭐야, 개입 있네.
짝집 쪽에서 지금 대학생 쪽 반대로 쪽으로 갔어요.
그게 나인 것 같은데?
어쨌든 지금 보고 다음 날. 보고.
보고 끝 해야지.
뭔 소리야? 이제 보고 한다고.
뭔 소리야? 보고를 안 했는데 어떻게 보고 끝이야?
아, 이래서 진짜.
얘네 미필이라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 지금?
아, 레디짱 군필 아님.
말하는 거야.
군필인 줄 알았더니.
맞아.
평생 미필임. 수고.
옛날에 빡제님 막 군필 잡더니 알고 보니까 미필이었어.
계속 어그로. 좋아.
네, 컴퓨터 조졌다. <laughs> 다음에요. 다음에 난.
탈진임?
아니야, 나 지금 일반 공격으로 맞아가지고.
음.
와, 쟤 눈 안 좋다.
나한테 안 오네?
나임. 나한테 가다 쩡어리한테 다시 가.
글로 가는데?
그러다가 나한테 다시.
예.
그러다가 나한테 다시. <laughs> 이제 뭐 하시는 거죠?
어 일로.
헤헤.
안돼 자기.
다음에 나네.
루인도 있고.
이거 개꿀잼이네.
뭐라고 쩡어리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님들 좋은 소식 있고 나쁜 소식 있어요. 좋은 소식부터 들려드릴게요.
뭔데요?
뭔데?
발전기 돌아갔어요.
어, 하나는 뭔데요?
<laughs> 나쁜 소식은?
나쁜 소식은 지금 까마고 해골 물고 있어요.
오,
불토라는 건가?
아니요, 일반 토템이요.
만두는 자고로 김치만두.
<laughs> 얘 도끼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네. <laughs>
그럼 김치만두 찾으러 감. 아, 김치만두 찾기 전에 이거부터 돌리고 갈게요. 레알 맛있겠다. 아, 씨발 놀래라. <laughs> 아, 뒤에 살인마 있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
쟤 충전 안 하고 계속 가는 중?
죄송합니다.
왔다.
오! 오! 킹 스푸각.
아 그럼.
예, 송이. 아.
아니.
이 발전기 안 잡아서 맞는 거임.
아니. 맞아.
넌 뭐래 했냐?
오.
넌 뭐래 했냐?
자기야, 미안해.
자기야, 발전기 안 잡아서 맞는 거임.
자기야, 내가 미안해. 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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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, 자기야. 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 자기야, 나야.
찾았다. 루인 찾았어.
아!
만두 먹는 중. 김치만두.
빨리 먹어!
에, 한 방도 아닌데. <laughs>
빨리 먹어!
아, 맛있다.
온다, 왔어!
체해요. 뭘 빨리 먹으면 체한다고. 일식으로 만들어.
아이, 체하라고! 킹, 스푸각.
쩡어리. 쩡어리가 내 소울가드 껐어.
아, <laughs> 소울가드?
빨리 돌려!
소울가드를 써.
와!
맞겠냐고 나 이거. 미리 됐죠? 한 대 맞았죠? 한 대 맞았죠? 한 대 맞았죠? 나한테 한 대 맞았죠? 엉덩이 한 대 맞았죠? 엉덩이가 얼었죠? 헤헤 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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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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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롱.
끌어!
아! 죄송해요! <laughs> 죄송해요 누나! 존나 끝까지 뛰고요. 돼지춤까지 뛰고요. 졸라 뛰고요. 볼롱볼롱.
토템 몇 개 먹었어?
아이고.
다음에,
아, 알았어.
노링.
어, 뭐야?
알았어.
<laughs> 아니, 뭐야?
알았어, 알았어.
이걸?
찌? 이거 가져갔어.
미안해.
오, 맛있다.
미안해. 아! 글로 던진다, 뭔가.
너 teabagging 하지 마시라.
뭔가 던져요. 볼롱볼롱하다.
어,
<laughs>
별거 다 가져왔네.
아, 정말이 나한테 부대끼는 거 봐.
아,
부담스러워가지고.
김치만두 한 개랑 일반 만두 한 개 먹었거든?
그,
발전기는?
두 개 했는데 나는 거지?
리얼?
두 개 했다고?
한 개 90%였음.
까마구가 돌리.
안 돼, 내 점수인데, 젠타.
아니, 내가 점수로 모임, 님들. 빨리 치료해주세요, 온 김에.
저 점수. 일로 오는데?
이거 뛰면,
어, 씨발, 환자가 없네?
이게 이렇게
니게로! 민나!
왜 도끼를 안 던져, 쟤?
나 안 던져. 알고 보면 인맥 아님? 아, 레드 입장이 돌리던 거 그거 50% 됐다. <laughs>
나
뭐야, 왜 나한테 와?
90?
아님, 나 아님. 어그로 나 아님. 쩡어리 같은데?
레드 입장 의지를 잇겠다.
아, 옆에 치료하고 있었는데, 왜 여기서 나와?
<clears throat> 얘 지 혼자 심리전 보다가 나도
중앙 판자 빠짐? 짝지?
안 봐주면 안 되지.
나는 안 씀.
아, 이런 애한테 높다니 수치다. 아,
그럴 수.
아, 지정석. 아, 편안한 자리.
어, 아씨, 살인마인 줄 알았네. 일로 온대? 일로 온대? 나 봤다.
나 살리러 감.
이미 왔지롱.
나 봤다.
내가 먹을 거에.
이미 왔지롱.
니 많이 먹었잖아. 나 한 번도 안 먹었다고.
이미 왔지롱. 이미 왔지롱.
미.
이미 먹었죠?
작강하면 되지롱.
아! 탈진 있다! 여러분! 조심하세요.
<laughs> 까먹 컷.
탈진 있어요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전 이 세상에 굴레와 속박을 던져버리고 그렇게 안 맞지? 안 맞지. 그게 맞겠냐. 너가 치면.
치료 끝.
예, 네가 치면 그런 거 맞겠니?
인간들이 점수 줄 생각이 없구만.
아니, 구군데 뭔가 손대기가 좀 delay가 더 커가지고.
살려줘! 아, 살려줘! 진짜 누가 한대 맞아줘, 제발.
맞아줘야 돼.
아니.
와.
컴퓨터 배리어! 좋아. <laughs> 어글 빙봉. 좋아. 고마워요! 고마워요, 커피로 외관!
아니 어그로가 왜 나한테 튀임 갑자기?
<laughs>
이제 그냥 눈에 보이면 때림.
인정.
아까 못된 짓 해서 그럼.
<laughs> 전방에
목적 없어.
보이는 놈 쫓아가.
못된 짓은 두이가 했지. <laughs> 발전기 안 돌린 죄!
뭐래? 겁나 돌렸는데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살인마도 알잖아. 살인마도 알잖아.
아, 앉아서 다님.
그래.
스텔스 장인.
딴 데 감.
내가 아무리 잘생겼다지만 부담스럽.
예? 아, 죄송합니다. 못 들었어요. 다시 말해주세요.
<laughs>
자, 위치 보고 할게요. 옵저버 할게요. 님들 옵저버. 자, 살인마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.
옥저버라며.
아예, 나 지금 위에서 보고 있어. 아, 그냥 이거나 돌릴란다.
메딕한테 그거 맞았음? 옵저버? <laughs> 블라인드 맞았음?
그거 트랙터, 트랙터.
<laughs>
어, 저기 누구 치료하고 있다. <laughs> 자세히 보니까.
와.
나임 나임. 그거 발전기 내가 하던 거임 까마고.
어?
내가 하던 거임.
아, 네, 그러면. 한방 판독, 한 달 800기. 아, 뭐. 아, 잠깐, 돌리 와봐. 온다. <laughs> 왜 나야? 아니네? 그 사람이야, 그 사람 죽여!
아, 왜 나야 또?
그 사람이야, 죽여! 저 옵저버 할게요, 옵저버. 살인마 지금 이상한 존에 있어요. 까마귀 달리면서.
뭐야?
지금, 반대로 간다, 반대로 간다, 반대로 간다, 반대로 간다, 반대로 간다, 반대로. 헛! 못 던지지.
쭉 빼서 힐해.
나 못 던지지.
바이.
발전기 다시 돌리러 가지.
내놔.
아,
내 거야.
야, 토구!
아,
킬게.
아, 대성공 맞춰보라. <laughs> 나쁘다.
나쁜 사람아, 나쁜 사람아.
와, 티베깅 한두 번 한 솜씨가 아닌데 쩡어리?
<laughs> 뭔 소리야. 디베이 안 한다고. <laughs> 팀원한테는 하지만.
한방 판별기 해주실 분.
나 데바데 하면서 티베깅 쩡어리한테 제일 많이 당한 것 같은데?
일부러 그거 해놓은 건데.
어디 감히.
다른 거 어딨지, 이거?
나 어그로 중인데.
아, 한 명 있어.
나
오.
봐봐, 내가 구구 해둔 거 그냥 냅두지.
나이스.
<laughs>
한독.
판독 완료. 불토 찾음 님들.
어디?
먹고 있음.
나 먹고 있음 지금.
혼자 드세요? 맛있.
아, 드실래요? 그럼 취소할게요.
아,
여기 트랙터 뒤에 있어요.
쩡어리 거기서
아니요, 주세요. 제발 주세요. 네, 그거예요.
아, 먹었어요. 아, 맛있네. 내가 개꿀맛.
아,
나도 맞지.
살려줄게.
내가 살릴 거야. 내가 살릴 거야.
아니야, 내 전수야, 나와, 이씨.
내가 살릴 거야. 대장 내 거야.
내 전수야, 내 거야.
내 거야. <laughs> 에이, 맛있다.
아,
아니 님들 왜 거기만 내 거야 내 거야 이러면 나는
<laughs> Mine, mine, mine.
알아, 아, 잘생긴 사람은 알아서 하셈.
씨.
거기 문 다 열음? 다 열었네, 저기도. 안 열었네?
열어, 열어, 열어.
아니, 여기 보고 있다고. 온다.
아니 거기를 아예 하질 않았는데 열 나오는 건 뭐임 레디.
<laughs> 맞네.
아니, 나보고 연락하는 사람 누구임, 이거. 레드 이벨이요? 레드장 나가. 레드장 반대로 간다. 아, 살짝 큰일인데,
어, 뭐야. 실화야?
안 돼, 안 돼.
이거?
기어간다.
막걸리 아니잖아, 아니잖아.
복귀 장전까지 안 돼?
내가 살려줄게.
기어간다.
잡혔다.
젠장할.
젠장할.
<laughs>
내 거야! 내 나도! 아, <laughs> 탈진이네?
그냥 해, 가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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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.
안 돼! 줄 건 주지 마! <laughs> 줄 건 주지 마.
건져, 줄 건져.
아, 너 바보가 탈진인데.
난,
안 돼, 가면 안 돼! 날 버리지 마!
줄 거 줘, 그냥.
줄 건 주면 안 돼. 줄 건 없어. 저런 통관도 줄 거 없어.
아니야, 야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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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아니야, 줄 거 없어.
나 때린다! 빨리 살려. 일로 왔다, 일로 왔다, 일로 왔다.
안 돼!
지금, 지금, 지금!
에라 씨부랄 모르겠다.
생겨? 그걸 살 수 있어? 대단 썼잖아.
레디짱 맞고 가야지.
<laughs> 살았음.
오, 대단 썼대. 아, 잠깐만.
칼찌, 아, 칼찌가 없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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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니 정어리 아까 준 거 왜 안 씀?
아, 반대쪽 열었는데 왜 하필 일로.
아까 줬잖아, 아까 준 거.
반대쪽 열었는데.
아까 썼다고?
어. 아니, 그거 줄 사람들 사네? 근데 내가 줬네? 개소름.
정어리 컷.
<laughs>
개소름.
정어리가 하도 정어리가 두드려 맞으니까 일부러 그거 줬는데.
아까 완전 완벽하게 썼음. <laughs> 아, 아깝네.
내가 8,000원짜리를 줬는데.
와, 지지치고 나온다 잡혀가지고.
<laughs>
크스 크스.